자, 이쪽에 봐주세요. 같이 예. 됐습니다.
다, 다시 다시 다시.
숨어졌어. 저기 저, 저 김동아 의원님 조금 여기 더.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아 조금 더 나와.
뒤에 계셔서
아 그래도 그래도 조금만 더 나와.
조금만 이렇게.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사진 잘 나왔다. 환하게. 못 줘. 어, 사진 다 찍었네.
안녕하세요.
야, 지금 열 시. 예, 예, 예.
예, 예. 아,
아, 아 해봐요. 아, 이 소리 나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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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들어가요?
뭐라고, 뭐라고요? 보은, 뭐, 보은 발전연구소?
저기 여기서 저기.
그렇게 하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보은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이태영 군민 여러분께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보은의 멈춰버린 심장을 다시 뛰게 하겠다는 간절함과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보은군수 출마를 선언합니다. 보은군의 성장은 이미 멈췄고 지역의 미래를 가리키던 시계바늘은 방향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보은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보은은 인구 소멸이라는 거대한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지역 경제는 활력을 잃었고 청년들은 고향을 떠나고 있으며 어르신들의 삶은 갈수록 더 고단해지고 있습니다. 이 위기는 단순한 통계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무너지고 있는 절박한 생존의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아무 인적 없는 허허벌판에 태평성대인 듯 켜져 있는 조명 불빛을 보며 국민들의 원성만 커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보은의 행정은 또 어떻습니까? 무너지는 상권을 외면한 채 땅과 건물만 사들이는 데 몰두하는 보은군의 행정. 그 사이에 보은의 골든타임은 무책임한 행정 속에 속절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은 군정은 소통 대신 단 두 글자 불통이었습니다. 보여주시, 보여주기식 행사에 군정을 낭비하는 동안 보은은 절차와 원칙이 무너진 채 점점 낙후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지금 보은에는 행정을 꿰뚫고 조직을 움직이며 현장에서 답을 찾아낼 수 있는 준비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저 이태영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삼십육 년간 근무하며 전국 수많은 지자체의 행정과 경영 현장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선진 지자체들의 발전상을 보면서 늘 가슴이 아팠습니다. 우리 보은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우리 국민들도 이런 혜택을 누려야 하는데, 그것이 제 오랜 고민이자 꿈이었습니다. 그러나 고향 보은은 오히려 뒤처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낙후된 군으로 남아가는 이 현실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삼십육 년의 행정 경험, 공공기관장으로서의 조직 경영 노하우, 국회에서 오천억 예산을 이끌어낸 추진력, 이 모든 것을 오직 보은을 위해 쏟아붓겠다는 각오였습니다. 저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무소속으로 군수선거에 도전했습니다. 결과는 낙선이었지만 다음 날부터 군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좌절할 시간도 멈출 여유도 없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영입된 이후에도 와신상담의 각오로 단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않았습니다. 지난 사 년 현 군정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매서운 질타와 절박한 목소리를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 태영은 실용 행정 보훈을 약속드립니다. 첫째, 보은 성장의 동력을 근본부터 바꾸겠습니다. 저탄소 디지털 농축산으로 농가 소득을 안정적으로 높이고 에너지 산업 융복합단지와 생활권 중심의 역사 문화 관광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행정이 직접 뛰는 세일즈 군정으로 관광과 상권, 지역 경제를 살려내겠습니다. 둘째, 특정 소수가 아닌 군민 모두가 주인인 원칙과 상식의 보은을 만들겠습니다. 차별 없는 맞춤형 복지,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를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일부 측근만 혜택을 누리는 불공정의 고리는 반드시 끊어내겠습니다. 셋째, 독선을 버리고 군민과 함께 호흡하겠습니다. 군수 혼자 결정하는 행정이 아니라 군민이 참여하고 함께 만드는 국민 중심 행정, 통합의 군정을 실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군수가 군민의 손을 잡고 군민이 군정을 믿어줄 때 보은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구호만 요란한 정치꾼이 되지 않겠습니다. 일로 승부하고 성과로 보답하는 일꾼 군수가 되겠습니다. 보은의 변화, 말이 아닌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듣고 함께 고민하며 군민과 함께 답을 찾는 진짜 군수가 되겠습니다. 사 년을 기다려온 이태영이 진심을 믿어주십시오. 보은의 새로운 시작, 저 이태영과 함께 열어주십시오. 삼산초등학교, 보은중학교, 보은농업고등학교를 나온 보은의 아들 이태영, 어디에도 휘둘리지 않고 오직 보은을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예비 후보가 아직 안 됐죠. 등록을 안 해가지고.
예.
지난번에는 사 년 전에는 무소속으로 나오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예.
이번에 당으로 나와서 좀 준비 운동을, 준비 예비 후보 운동을 하시다 보니까 좀 다른 점이 좀 뭐예요?
더불어민주당 출마 예정자라고 써야 되나?
당하고 무소속 하실 때하고 좀 저기가.
네, 지난번 무소속 군수 출마할 당시에는 우선 혼자서 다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었었는데, 에, 그리고 특히, 어, 정당의 벽을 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은 깊이 인식을 했었고요.
로고에 동그라미 치라고 그러니까 전화
에, 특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더불어민주당에 영입된 이후에도 제가 와신상담, 에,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당원들과 같이 힘을 합쳐서, 어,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국민들과 또 사랑하는 우리 당원들과 같이 우리 보은을, 어, 새롭게 다시 세우는데 힘을 합칠 계획입니다.
경선은 언제쯤 한대요?
그,
경선은 언제쯤 한대요? 경선은 뭐 제가 정확히 답변 드리기는 어렵지만 어, 저희 그 당의 공천 과정을 보면은 어, 늦어도 삼월 말 내지 사월 중순 안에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자체적인 여론조사를 해서 그리고 이제 후보 결정하는데 자료로 쓰겠지만 어쨌든 언론사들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그 전 국민, 국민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지만 어쨌든 순위가 좀 선두는 아니신 걸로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은 어떻게 극복을 하시, 하고 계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여론조사라는 것은 사실 참고용에 불과하지만 에, 수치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그 인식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난번, 어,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 분석 자료를 보면은 현재 앞선 우리 예비 출마자와의, 어, 퍼센트가, 어, 지지도, 지지도 측면에서 오차 범위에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건 리얼, 어, 리얼미터 분석 자료에 있는 자료, 어, 말을 그대로 인용한 거고요. 저는 이제 단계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어, 결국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군수 후보가 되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들면서, 어, 우리 당의 공천룰과, 어, 참신한 우리 정치개혁을 우리 국민들이나 우리 사랑하는 당원들이 다 바라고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제가, 어, 우리 보은군수 후보가 되는데, 어, 제가 더 열심히 탄탄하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나 좀 질문 좀 드릴게요. 그 어쨌든 지금 민주당 후보군이 한 세, 세 명 정도가 지금 자철사철 거론되고 있거든요.
예.
경선을 치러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예.
그 경선 결과에 따른 부분, 즉 말하자면 되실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당을 위해서 끝까지 가실 그런 의향을 갖고 계신가요?
그렇죠. 아까 우리 첫 번째 황희태 기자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지난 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었던 그 용기는 사실 우리, 어, 제가, 어, 출마 기자회견문에 나온 것처럼 우리 절박한 우리 보은군을 살려보겠다는 그런 의미였었지만, 에, 정당의 벽을 넘는다는 것은 우리 보은에서 한계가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지지난 선거에서도, 어, 우리 군의 무소속 후보가 아무리 어떤 그 힘을 쏟아부어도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정당의 벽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고, 지금, 어, 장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경선 결과에 따라서 승복을 하고 최대한 그 후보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의 지역에서 행한 걸 보면은 그 경선에 나왔던 분들이 탈락을 하게 되면은 국민의힘은 그 선출된 사람 밑으로 어, 하부 조직으로 들어가서 직능 본부장 같은 걸 맡았는데 민주당은 지금까지 역대 사례를 보면은 경선에서 지면 전부 다 무소속으로 가든지 선거를 안 들어왔어요, 사실은. 그래서 당에서도 그 부분이 상당히 이, 고민인 것 같고 민주당의 어떤 정체성도 거기에 있는 것 같고 그런데 그럼 오늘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하시는데 경선에서 만약에 내가 이기면은 다른 후보도 날 도와주고 만약에 탈락하면은 그 후보의 직능본부장에서 뭐든 맡아서 열심히 하겠다 그 말씀이시죠?
네, 우리 이제 주국장에서 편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난 우리 당의 그 공천 과정을 보면은 우리 민주당의 공천을 받고서 다른 무소속 후보를 지원하는 사례가 있었던 사실 때문에 국민들께서 그런 의혹을 어, 자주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단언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후보가 되든 안 되든 우리 선당후사의 입장에서 우리 민주당을 살리는데 제가 앞장을 서겠습니다. 이것으로 답변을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한번.
네, 이상 없으시면 이것으로 오늘 출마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고요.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어, 출마 후보자님들과 또, 어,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 또 특히 우리 언론 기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기.